여기 젊은 패기가 훨훨 불타오르고 있는 육군 제오칠오팔 부대의 전차대대, 육십구 년도 우수 전차부대의 영예에 빛나는 동대대의 일과는 투지의 배양을 위한 집단 복싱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동전차대대는 피 어린 노력과 꾸준한 정진으로 육십구 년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실시한 전투태세 확립과 각종 훈련 측정에서 전군 전차 최우수 부대의 영예를 차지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개인 및 부대 사격 능력을 측정하기 위해 편제별, 화기별로 각종 화기의 사격 능력을 측정한 이 선발대회에서 종합 최우수 부대에는 제육이공이 부대가 선발됐으며 대대대항에서는 육이공이 부대 삼 대대가 우승을 차지해서 명실공히 선공부대 전투력을 과시했습니다. 또한 이날 시상식에서 종합 우승의 영광을 차지한 육이공이 부대에는 부상으로 황소 한 마리를 수여해서 장병들의 사기를 드높였습니다. 금년 들어 첫 대면 진료 활동을 전개한 야전군은 사십팔 개 진료반을 편성해서 새마을 우수부락 및 벽지 무의촌을 대상으로 한 진료사업에 착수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특히 동 환자들을 위해서는 각 의무시험소에서 혈청검사를 비롯한 종합적인 정밀검사를 실시해서 정확한 병인을 규명, 진료에 임하는 성의를 보여줌으로써 주민들의 신뢰를 모으고 있습니다. 육군 제삼삼이칠 부대에서는 부대장을 비롯한 많은 장병들이 참관한 가운데 내무생활 명랑화와 내무반 부조리 근절, 간부의 지도능력 향상 등을 통해 초전필승의 정신력을 함양하여 전투력을 강화할 목적으로 내무생활 명랑화 시범을 실시했습니다.
하늘 끝까지 하나, 둘, 천지를 신도하는
삼 부로 나누어 실시된 이날의 시범에는 일조 점호부터 시작해서 일과 시간과 과외 시간의 활용, 사고 예방, 복지 및 사기 등의 내무생활을 명랑하게 하는 방안이 자세하게 진행되어 참관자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